누군가를 또 위해 계속 빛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서로 우리 빛을 나눠주고 항상 밝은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순수 역할을 맡은 정아영입니다. 저는 학교에서부터 지금 5연까지 계속 순수를 맡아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25살이었는데 벌써 32살이야. <laughs> 네, 제가 20대였는데 제가 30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연 오라버니들도 언니들도 야, 아영아 진짜 많이 컸다 라고 <laughs> 얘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순수랑 함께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의 길이. 그래서 그런 만큼 저한테는 이 외쳐조선이라는 작품이 너무 특별하고 각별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아니고요. 네, 스태프분들과 지금 배우들이 아니더라도 이 작품을 정말 같은 마음으로 꾸준히 아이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선역의 정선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 공연을 처음 만났을 때가 그땐 총각이었는데 이 공연을 하면서 결혼도 하게 되고 네, 지금은 애아빠입니다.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앞자리 수가 바뀌게 되는데요. 네. 그런 만큼 이 공연의 기선이라는 역을 다시 한번 지금 했을 때 과연 해낼 수 있을까라는 큰 걱정을 안고 참여하게 됐는데 그래도 다행히 무사히 무탈하게 공연을 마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공연 정말 힘든 공연이거든요. 근데 이 뜨거운 여름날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공연해준 우리 동료들, 그리고 옆에 함께 해준 우리 동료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 꼭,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함께 울어주시고 웃어주시고 기뻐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날에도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